없어. 여기도 없어.
고등학교 축제 당일, 무슨 일 때문인지 허둥거리고 있는 미소녀를 발견했다. 그녀의 이름은 아카마츠 시즈루라고 하는데 우리 학교의 여신이다. 청순 가련하고 누구에게나 친절한 미인으로 유명하다. 나 아이자와 토모야 같은 평범한 남자한테도 상냥하게 대해주는 착한 여자애다. 아카마츠, 왜 그래?
아이자와, 그게 지갑을 잃어버려서.
뭐? 그거 큰일이네. 선생님께 말씀은 드렸어?
아니, 안 드렸어. 방송이라도 나가면 다른 사람이 찾아서 가져가 버릴지도 모르니까.
그렇구나. 근데 왜 너 혼자 찾고 있는 거야? 친한 친구들은 찾아도 훔쳐가지 않을 테니까 부탁해서 같이 찾는 게 낫지 않아?
그치만 오늘은 축제날이잖아. 1년에 딱 한 번 있는 날인데 이런 걸로 시간 뺏기가 미안해서.
이 친구는 다른 사람을 너무 배려한다. 지갑을 잃어버려서 본인이 가장 당황스러울 텐데도 다른 사람을 더 신경 쓰느라 얘기 못한 듯하다. 이런 호의는 분명 사회에 나가면 고생하겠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다. 그럼 내가 같이 찾아줄게.
어? 아, 하지만 너한테도 미안하잖아. 기껏 축제하는데.
괜찮아. 봐. 보다시피 나는 같이 다녀주는 친구도 없어. 솔직히 이 축제 분위기에 어울리기 힘들었거든. 그렇다고 집에 가면 선생님께 혼날 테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었어. 그래서 차라리 다른 할 일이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아이자와, 고마워.
고맙다는 말은 지갑을 찾고 나서 해도 돼. 일단 짐작이 가는 곳부터 찾아보자.
응.
그 이후 계속 아카마츠의 지갑을 찾아다녔지만
아, 안 보인다.
결국 노을이 질 때까지 지갑은 찾지 못했다.
이제 곧 있으면 학교 문 닫겠다.
축제는 진작에 끝났고 대부분의 학생은 뒷정리를 끝낸 후 집으로 돌아갔다. 아직까지 학교에 남아있는 사람은 너무 준비한 게 많아서 정리하는 데 시간이 걸리는 학생들 뿐이었다. 참고로 우리들도 그들의 뒷정리를 할 때 잠시나마 도왔다. 그러지 않으면 이상한 의심을 받을지도 모르니까.
미안. 이제 집에 가자.
하지만 지갑이...
이렇게 찾아도 안 나오는걸. 분명 다른 사람이 주워간 걸 거야. 어쩌면 누군가가 선생님께 분실 신고를 했을지도 모르고. 없을 것 같긴 하지만 나중에 교무실에 들러볼게.
그래, 지하철 요금 정도는 내가 내줄게.
응, 고마워. 교통카드도 지갑 안에 있어서 사양하지는 못할 것 같아. 돈은 내일 꼭 갚을게.
응, 알았어. 그럼 가자.
응. 하, 그냥 가방 안에 지갑이 있으면 좋겠다. 어?
어? 왜 그래?
아,
뭐야, 갑자기 땀이 엄청나는데 괜찮아?
미안. 지갑 찾았어.
뭐? 찾았어?
가방 안에 있었어. 그러고 보니 부스에서 내 역할이 끝나고 탈의실에서 옷 갈아입을 때 잃어버리지 않게 가방 속에 넣어놨었어.
가방은 확인 안 했던 거야?
떨어뜨렸다고 생각하니까 당황해서 가방은 찾아볼 생각도 못했어.
<laughs>
미안! 정말 미안해! 내가 바보 같은 짓을 하는 바람에 너까지 몇 시간 동안 도와줬는데. 축제날이었는데 시간만 뺏고 뭐라고 사과해야 할지.
<laughs>
아, 아이자와?
아, 미안, 미안. 아, 그냥 이런 일이 현실에서도 일어나는구나 싶어서. 아카마츠, 너 은근 칠칠 맞은 구석이 있구나. 아, 미안. 나쁘게 말하려는 게 아니라 웃어 넘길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한 거야.
웃어 넘겨?
그렇잖아. 지갑을 잃어버려서 큰일 났다 싶었는데 사실 가방 안에 있었다로 끝난 거잖아. 더 큰일로 안 번져서 다행이라고 생각해.
아이자와...
도와준 거에 대해선 너무 신경 쓰지 마. 딱히 축제를 돌아다니고 싶지도 않았고 지갑을 잃어버린 거에 비하면 별일이 아니었으니까. 우리 그냥 아무 일도 없었던 걸로 하고 잊어버리자. 뭐 아카마츠 너는 나랑 다르게 원래대로라면 친구들이랑 같이 축제를 즐겼어야 했으니까 아쉬운 마음이 들겠지만.
왜 아이자와는 그렇게 다정한 거야?
다정해? 그렇지 않아. 누구라도 직업을 찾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할 거야. 게다가 이럴 땐 당연히 서로 도와야지. 분명 내가 아니었어도 누군가 널 도와줬을 거야. 아, 뭐야. 너희들 아직 안 갔어? 문 닫을 거니까 얼른 집에 가. 아, 죄송합니다. 아카마츠, 얼른 가자. 그 후로 우리는 학교를 나와 각자의 집으로 향했다. 그런 일이 있고 며칠 후. 어? 아, 할 말이라는 게 뭐야? 아카마츠가 날 학교 옥상으로 불러냈다. 대충 짐작은 간다만 이전 일에 대한 보답이라도 하려나?
아이자와!
갑자기 큰 소리로 내 이름을 부르기에 나는 놀라서 대답했다. 아무래도 긴장을 한 것 같은데 대체 무슨 일일까?
나 말이야. 널 좋아해. 나랑 사귀어줘.
뭐? 좋아한다니? 고백하는 거야?
응,
아니, 잠깐만. 왜 나 같은 걸 좋아하는 거야? 내 입으로 말하긴 뭐하지만 나 반에서 눈에도 안 띄는 평범한 학생이야. 너 같은 학교의 여신이 날 좋아할 만한 이유는 전혀 없는데?
그렇지 않아. 아이자와는 엄청 다정해. 그리고 내 지갑도 열심히 찾아줬고 축제 날부터 좋아했어. 그러니까 너랑 사귀고 싶어.
진심이야?
응.
어쩌지. 설마 학교 여신한테 고백받는 날이 올 거라고는 꿈에도 몰랐다. 이런 일은 만화 속에서만 일어나는 건 줄 알았는데. 아, 미안. 나는 사귈 수 없어.
와, 어째서 나 이래봬도 남자애들한테 고백도 많이 받아. 학교의 여신이라고 불릴 정도니까 분명 너도 후회하지 않을 거야.
난 이성적인 감정으로 너에게 호의를 베푼 게 아니야. 그래서 네가 인기 많다고 하더라도 그건 나랑 상관없어.
아,
그것도 그렇지만 그렇게 인기가 많기 때문에 더 사귀고 싶지 않단 말이지. 기껏 조용히 잘 살고 있는데 아카마츠와 사귀면 앞으로 조용히는 못 지낼 테니까. 무엇보다 남자애들한테 원망을 사고 싶지도 않고. 아무튼 그럼 난 간다.
잠깐만. 아직 내 얘기 안 끝났어.
너랑은 사귈 수 없어. 미안해. 그렇게 난 그녀에게서 도망치듯이 집으로 향했다. 그리고 며칠 뒤.
부탁이야, 아이자와. 내 평생 소원이야. 머리수 채우러 미팅에 와줘.
평소 같으면 교실 한편에서 조용히 혼자 있었을 나에게 어째서인지 미팅에 와달라는 부탁이 들어왔다. 그의 말 그대로 사람이 빠져서 숫자가 안 맞으니 대신 가줄 사람을 찾는 모양이다. 내가 가면 잘생긴 애들과 달리 여자애들이 관심을 갖지 않을 테니까 병풍으로 삼기 좋아 보인 거겠지. 내가 가면 분위기가 안 살지도 모르는데.
아, 그냥 말할 때 맞장구만 좀 쳐주면 돼. 밥값은 내가 낼 테니까 부탁해.
사람 하나 구한다 치지 뭐. 알았어. 대신 이번 한 번만이야.
정말 고마워.
천만에. 이렇게 경솔하게 부탁을 수락한 나는 나중에 이 일을 후회하게 된다.
<laughs>
어째서인지 미팅에 우리 학교의 여신이 참가했기 때문이다. 아니, 왜 아카마츠도 미팅에 오는 거였어? 아니, 그보다 같은 학교 여자랑 미팅하자고 한 사람 누구야?
야, 아이자와, 너 괜찮아?
땀 엄청 흘리는데? 아, 미안. 아무래도 몸 상태가 좀 안 좋은 것 같아. 난 좀 빠져도 될까?
그래.
아무리 그래도 몸이 안 좋은데 억지로 있을 필요는 없어.
집까지 데려다 줄까?
아, 아니야. 괜찮아. 그렇게 나는 미팅에서 빠지게 되었다. 사람 수가 안 맞게 된 건 미안하지만 도무지 어색함을 참을 수가 없었다. 아카마츠도 내가 없는 게 더 즐거울 테니 차라리 잘 된 건지도 모른다.
그냥 오늘 일은 잊어버리고.
에, 여기가 아이자와네 집이구나. 학교랑 가깝네.
아카마츠? 여긴 어떻게
너 몸 상태가 안 좋아 보이길래 걱정돼서 따라왔어.
따라왔다니? 미팅은?
애초에 네가 온다고 해서 간 미팅이었어. 네가 없으면 나도 거기 있을 이유가 없어서. 그리고 내가 빠져야 인원수가 맞지.
대체 누구야 얘한테 정보를 흘린 게. 그런 생각이 들긴 했지만 그녀가 물어본다면 남녀 불문하고 누구나 대답했을 거기 때문에 누가 정보를 흘렸는지는 알 수 없을 것이다. <laughs> 신경 써줘서 고마워. 이제 괜찮으니까 집에 가도 돼.
응, 정말 괜찮아 보이네. 그럼 너희 집에 들러도 돼?
왜 그렇게 되는 건데? 가라고 얘기했잖아.
너희 집까지 걸어왔더니 지쳤어. 잠깐 쉬었다가 가고 싶은데.
아까 거기서 얼마나 걸었다고.
그렇구나. 아이자와는 걱정되어서 따라온 여자애한테 볼 일이 없어지면 바로 가라고 하는구나? 그런 거였어. 그럼 난 다시 미팅이나 가봐야겠다. 참고로 아이자와는 가게를 나오자마자 괜찮아졌으니까 아무런 걱정할 필요 없다고 전해줄게.
집으로 들어와도 되니까 좀 봐주라. 그녀가 이대로 가버린다면 내일부터 난 미팅에서 빠지려고 꾀병 부린 남자 취급을 당할 게 뻔하기 때문에 빠르게 포기하는 수밖에 없었다.
정말? 고마워. 그럼 실례하겠습니다.
솔직한 성격에 다른 사람을 배려하던 아카마츠는 대체 어디 간 거지? 눈앞에 있는 사람이 내가 알던 아카마츠랑은 너무 다른 나머지 나는 그렇게 생각했다.
여기가 아이자와 방이구나.
별로 특별할 것도 없지?
남자의 방에 들어오는 건 처음이라 신선해. 그리고 사실 네 방에 오고 싶었던 이유가 있어.
그게 뭔데?
책장 좀 봐도 될까?
뭐 상관없어.
<laughs> 고마워. 그럼 사양 않고 구경할게.
그녀는 그렇게 말하곤 책장을 물색하기 시작했다. 여자애가 봤을 때 곤란한 책은 없기에 상관은 없지만
아카마츠는 2차원을 좋아해?
만화나 애니는 엄청 좋아해.
그게 아니라 2차원 여자애를 좋아하냐는 거야. 그래서 3차원 여자한테는 관심이 없나 싶어서.
너무 극단적으로 생각하는 거 아니야?
그치만 그게 아니면 내가 차인 이유를 모르겠어.
자신감이 대단한걸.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면서 살았으니까 자신감은 있지. 그런데 설마 너한테 차이는 날이 올 줄은 몰랐어.
<laughs> 그러게, 그럴지도 모르겠다. 현실에서 여자를 좋아해본 적이 없으니까 2차원을 좋아하는 걸지도 몰라. 이대로 그녀가 계속 집에 눌러있는 것도 곤란하겠다 싶었던 나는 그렇게 얼버무렸다. 그러자
그렇구나. 알겠어.
그녀가 방에서 나갔다. 화가 나서 집으로 가버린 걸지도, 어쩌면 나한테 질린 걸 수도 있다. 하지만 그래도 괜찮다. 어울리지도 않는 사람이랑 사귀어봤자 오래 못 갈 테니까.
그리고 2시간 후
나왔어.
어째서인지 아카마츠가 다시 돌아왔다. 집에 간 거 아니었어?
내가 왜? 간다는 말 안 했잖아. 잠깐 쇼핑하고 왔어.
대체 뭘 샀는데?
그건 두고 보면 알게 될 거야. 일단 다른 방을 좀 빌릴 수 있을까? 옷을 갈아입으려고 하는데.
옷을? 설마 그런 거?
글쎄, 어떤 거 말이야? 혹시 보고 싶은 거면 네 방에서 갈아입어도 되는데?
그러지 마! 내 방에서 갈아입어. 난 거실에서 기다릴 테니까. 그녀가 대체 뭘 하려는 건지 알아버린 나는 그녀의 얼굴을 똑바로 쳐다볼 수가 없었다. 그렇게 십몇 분 정도가 지나고
아이자와, 이제 됐어. 들어와.
아무래도 그녀가 옷을 다 갈아입은 것 같다. 설마 방에 들어갔더니 아직 옷을 갈아입는 중이었다 같은 건 아니겠지? 아니야, 지금의 아카마츠라면 그럴 수도 있어. 그럼 들어간다.
어때? 네가 가지고 있던 책 표지에 있던 애야.
그렇게 말한 그녀가 입은 옷은 이 굉장한 세계의 축복을에 나오는 미구밍의 복장이었다. 어린아이인 모습과는 다르게 포용력 있는 멋진 여자 캐릭터의 코스프레였다. 귀여워.
정말? 역시 아이자와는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 <laughs> 그럼 나한테도 생각이 있지.
아무래도 난 그녀에게 파고들 틈을 보이고만 듯하다.
있지, 토모야.
토모야?
나 어리광 부리고 싶어. 머리 쓰담쓰담 해줘.
미구밍은 그런 말 안 해.
어? 이런 느낌이 아니야?
전혀 아니야. 아무래도 그녀는 미구밍이란 캐릭터를 잘못 이해한 듯하다. 대체 어떤 캐릭터라고 생각한 걸까?
토모야, 그럼 네 책 빌려도 돼?
뭐, 난 상관없어.
고마워. 나중에 또 올게.
그녀는 그렇게 말하며 아까 말한 단행본을 전부 챙겨 돌아갔다. 아니, 코스프레한 상태로 가는 거야? 이날 이웃분께서 코스프레를 한 여자가 우리 집에서 나오는 걸 목격하는 바람에 나는 엄마에게 추궁을 당했다. 그리고 며칠 후
내 이름은 미구밍. 최강의 마법, 폭발 마법을 펼치는 자.
아카마츠는 미구밍을 완전히 따라하고 있었다. 아무래도 책을 읽고 캐릭터를 파악한 모양이었다. 굉장해. 진짜 미구밍 같아.
흐흐흐. 그치 그치. 내가 하면 이쯤이야. 아주 간단하지.
이건 본 모습인가? 아니면 미구밍 흉내를 내는 건가? 모르겠네. 그런 일이 있고 난 후 그녀는 내가 가지고 있는 책에 등장하는 다양한 캐릭터를 연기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토모야, 이번에 새로 나온 책 사왔어. 같이 보자.
그녀는 내 책을 읽다가 라노벨과 만화에 푹 빠지게 되었다. 지금에 이르러서는 이렇게 함께 나란히 책을 읽고 있다. 나도 대화할 친구가 없었기에 아카마츠는 소중한 독서 친구가 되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우리는 그 사이가 점점 가까워졌고
<laughs> 꿈에서나 봤는데 드디어 나도 남친이랑 같이 등교하는구나.
이렇게 우리는 사귀게 되었다. 그녀는 원래도 외모가 귀엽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친절한 사람이다. 그런데다 나의 관심을 끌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니 그녀를 좋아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인기가 많은 여자친구를 사귀면 앞으로 피곤한 일이 많겠지만 그런 걱정보다도 난 그녀와 함께 있는 지금이 좋다. 그러니 나도 그녀 옆에 서 있기에 어울리는 남자가 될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해 갈 것이다.